마무리할게요. 다음은 두 가지 물질 A와 B에 대한 자료이다. 분자 사이의 인력은 B가 A보다 세대. 인력이 세다는 것은 증발되는 것은 더 어렵다는 거죠. 그럼 증기가 적다는 거니까 증기압력은 더 작다는 거죠. 그래서 같은 온도에서 A와 B의 증기압력을 비교해봤을 때 증발되기 더 어려우니까 증기압력이 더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럼 내가 이제 온도에 따른 증기압력 곡선을 표현해 볼 건데 A를 빨간색으로 표현하면 A도 어쨌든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증기압력 높아져요. 근데 B도 온도가 높아지면 증기압력 높아지는데 B는 A보다 증기압력이 낮으니까 이처럼 A랑 B의 증기압력 곡선을 표현하면 문제 풀기 좀 더 수월합니다. 어차피 문제에서 증기압력 곡선은 교차하지 않는다고 줬으니까. 그 다음에 우리 방금 7번에서 연습한 조건 한번 적용해 볼 건데 이 온도와 이 압력에서 B의 안정한 상은 액체와 기체래. 그럼 액체랑 기체가 공존한다는 거니까 이 온도 압력 조건에서 B는 선상에 있다는 거잖아. 그럼 어떻게 표현해주면 되냐면 내가 B 여기 지점을 잡았다고 했을 때 여기를 내가 그냥 임의로 100도씨라고 표현해요. 여기를 내가 임의로 1ATM이라고 표현해요. 그럼 B는 이 지점에서 액체랑 기체가 공존하는 거지. 야, 그럼 이 온도와 압력 조건에서 A는 무슨 상이야? B 무시했을 때 온도랑 압력 조건 봤을 때 B보다 A의 증기압력이 높으니까 이처럼 표현될 수 있잖아. 그럼 얘는 이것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니까 A는 100도씨 1기압 조건에서 기체로 존재한다라는 것도 설명하실 수 있으면 되죠. 자, 그럼 이거 가지고 비교해 볼 건데 우리 이것도 비교했어요. 근데 상호작용에 따라서 아니면 외부 압력에 따라서 끓는 점 비교해 볼 건데 만약에 외부 압력이 1ATM이래. 그럼 얘네들 각각의 끓는 점은 여기가 A의 끓는 점이고 여기가 B의 끓는 점이 되겠죠. 그럼 끓는 점은 B가 더 어쨌든 높다라는 것도 설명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. 100도씨 1기압 조건에서 A는요 B보다 증기압력이 높아. 그럼 B는 그 지점이 선상이니까 더 높은 A에 비해서는 A는 그 존이 곡선 아래에 있는 거죠. 그래서 기체 맞다라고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. 기준 끓는 점 비교했어요. B보다 A의 증기압력 곡선이 위에 있어. 더 증발되기 쉬우니까 끓이기도 쉽죠. 그래서 다양한 조건을 활용해서 비교해도 A의 끓는 점이 B보다 낮다라는 거 설명할 수 있어야 되니까 니은 틀렸고, 50도씨에서의 증기압력을 물어보는데 그냥 아무 데서나 잡아도 돼. 교차 없으니까 여기를 50도씨라고 했을 때 위로 올라가 보면 A의 증기압력은 여긴데 B의 증기압력은 여기 있죠. 그래서 A의 증기압력이 더 세. 왜냐면 상호작용을 더 약하게 하기 때문에. 그래서 기역만 맞는 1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
어.
딱해다 딱해.